gls 육백 마이바흐고 이십오 년식 모델입니다. 이것도 지금 출고 바로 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뭐 흰색의 블랙 시트 위주로 좀 있고, 이것도 흰색의 블랙 시트고요. 이 레인지로버 하시는 것보다 좀 마이바흐 타신 게 더 낫습니다. 아무래도 좀 실내 공간도 여유로운 데다가 좀 마이바흐 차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지엘에스 같은 경우에도 마이바흐 모델이 나오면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. 이거 이제 매뉴팩처 모델이 아닌 일반형 마이바흐 모델이고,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투톤 바디에다가 이제 휠도 좀 방패휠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게 좀 틀린 점이고, 마이바흐 전용 유아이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게 또 굉장히 또 인상적입니다. 이 실내 디자인도 마이바흐 전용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 순정 고정, 순정 전동 사이드 스텝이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게 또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여유롭고요. 뭐 사 인승 모델도 있는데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들어갑니다. 그런 차이점도 있고, 네. 이 열에도 뭐 당연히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전동 rear sunshade 들어가 있고요. 부메스터 오디오라든가 마이바흐 모델이지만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골프백 넣는 것도 굉장히 또 뭐 한두 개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은 뭐 리페어 키트도 들어가 있고요. 일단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또 없을 때 차이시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항상 뭐 다 끝난 거 나서 뭐 나중에 한 달 뒤에 뭐 몇 년 뒤에 차이시는 분들 있으시니까 뭐 살 때까지 기다리는 거 아니까요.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gls 육백 마이바흐 이거 매뉴팩처도 이제 찾기 힘들어요. 할인 많이 받으셔가지고 리스로 하시기 바랍니다.